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토선생입니다. 매일 국내 해외 경기를 분석하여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경기 프리뷰 이 영상만 보셔도 적중률 상향 되실 겁니다. 초보자분, 한폴락 하시는 분, 조합이 어려우신 분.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나 카톡 아이디 검색 231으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12월 7일 미국 농구 NBA 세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클리블랜드 vs 라레이커스. 결장자 정보. 클리블랜드 15승 9패 동부 3위, 라레이커스 10승 12패 서부 12위. 클리블랜드 이전 경기 12월 5일 원정에서 뉴욕 상대로 81대 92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뉴욕 상대로는 도노반 미첼 23득점, 에반 모블리 11득점, 10리바운드 가 분전했지만 다리우스 갈란드 17득점, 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지는 가운데 나머지 선수들이 침묵했고 제럿 알렌의 결장 공백이 나타난 경기. 팀 야투 34.9%와 3점슛 22.9%. 성공률이 바닥을 쳤으며 세컨 유닛 싸움에서 부족함을 보였던 상황. 또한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15개 마진으로 밀렸던 패배의 내용. 라레이커스. 이전 경기 12월 5일 원정에서 워싱턴 상대로 130에 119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워싱턴 상대로는 앤서니 데이비스 55득점, 17리바운드가 골밑에서 존재감을 선보였고 르브론 제임스 26득점, 6어시스트, 8리바운드가 내외곽을 넘나들며 맹활약을 펼쳤던 경기. 러셀 웨스트브룩 6득점, 15어시스트의 에이패스가 팀의 긍정의 나비 효과를 불러왔으며 로니 워커 4세 20득점, 도 팀의 사기를 올리는 허슬 플레이를 보여준 상황. 또한 승리에 대한 열정이 부지런한 기동력으로 나타났고 달라진 뒷심을 보여준 승리의 내용. 코멘트, 올 시즌 상대전적 한 경기 1승 0패로 클리블랜드 우세. 레이커스의 선전을 본다. 알렌이 복귀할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데이비스는 최근 쿤보와 포르징기스 등 동부 최고의 빅 맨 자원들을 만나 압도적인 골밑 장악력을 보였기에 이 경기에서도 팀에게 제공권 우위를 안겨줄 수 있다. 또 오스만과 오코로 등을 상대할 르브론이 사이즈의 우위를 살리며 착실하게 득점을 적립할 것이다. 토선생 픽. 승패 라레이커스 승. 핸디 플러스 4.5 라레이커스 승. 언오버 224.5 오버. 마이애미 vs 디트로이트. 결장자 정보.
마이애미 11승 13패 동부지구 9위, 디트로이트 6승 19패 동부지구 14위. 마이애미 연속 경기 일정입니다. 마이애미는 이전 경기 12월 6일 원정에서 멤피스 상대로 93대 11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멤피스 상대로는 팀 야투 39.2% 성공률이 떨어졌고 32득점을 기록하는 쿼터와 16득점에 그치는 쿼터가 나타나는 기복을 보였던 경기. 타일러 헤로 23득점, 지미 버틀러 18득점 가 분전했지만 골밑 수비에 문제점이 나타났으며 후반전에 팀 기동력이 떨어졌던 상황. 또한 믿었던 맥스 스트러스 5득점 의 야투 성공률이 떨어졌고 세컨 유닛의 부진이 나타난 패배의 내용. 디트로이트 이전 경기 12월 5일 홈에서 멤피스 상대로 1-1-2의 1-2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멤피스 상대로는 케이드 커닝햄이 결장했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7개 마진으로 밀리는 가운데 수비 붕괴 현상이 나타난 경기. 페인트존을 방어하는 수비력이 문제가 되었으며 1선, 2선, 트랜지션 수비가 무너지면서 추격의 추가 동력이 부족했던 상황. 또한 베스트 5 대결과 세컨 유닛 싸움에서 모두 밀렸던 패배의 내용. 코멘트, 올 시즌 상대 전적 없음. 마이애미는 back-to-back 일정에 부상자가 많은 어려운 상황인 건 분명하지만 버틀러와 히로가 부상을 안고 경기에 나서고 있고 아데바요의 골밑 장악은 확실하다. 디트는 베이와 보그다노비치 등 외곽이 좋은 슈터들의 3점포로 승부를 걸겠지만 원정에서 쉽게 모멘텀을 가져가지 못할 것이다. 토선생 픽. 승패, 마이애미 승. 핸디, 마이너스 8.5 마이애미 승. 언오버, 222.5 언더. 덴버 vs 댈러스. 결장자 정보. 덴버 14승 9패 서부지구 3위, 댈러스 12승 11패 서부지구 10위. 덴버. 이전 경기 12월 5일 원정에서 뉴올리언스 상대로 1-2-1에 106 패배를 기록했다. 리그 최고의 선수인 니콜라 요키치가 있기에 골밑에서는 어떤 팀을 만나도 밀리지 않지만 최근 3점 야투가 다소 터지지 않았다. 마이클 포터가 부상으로 빠져있는 것도 팀에게는 아쉬운 점이다. 그래도 자말 머레이가 맥시멈 플레이어답게 꾸준히 20점 정도를 해주고 있고 에런 고든과 칸카 등이 뒤를 지원하고 있다. 댈러스. 피닉스에 이어 덴버 등 서부 우승을 두고 경쟁할 팀을 연달아 만나는 험난한 스케줄이다. 그래도 부상 중이던 벤치 scorer 크리스 우드가 돌아왔기에 부상자 없이 풀 핏으로 원정에 임할 수 있다. 캄파조를 waive하며 영입한 베테랑 ball handler 켐바워커도 15분 정도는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기에 돈치치와 딘위디에게 휴식 시간을 제공할 것이다. 코멘트, 올 시즌 상대 전적 2경기 1승 1패로 동률.
포터와 제프 그린 등 프론트 코트의 부상자들이 있긴 하지만 요키치가 홈에서 출전 시간을 길게 가져가며 제공권의 우위를 가져갈 것이다. 댈러스는 폴과 클레버, 우드 등 다양한 개성의 빅 맨 자원들이 있지만 요키치의 파워를 감당할 선수는 없다. 돈치치가 득점을 이끌 댈러스가 쉽게 물러서지 않겠지만 덴버가 리드를 내주지 않을 경기다. 토선생 픽. 승패 덴버 승. 핸디 마이너스 4.5 덴버 승. 언오버 223.5 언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참고용으로 봐주시고 유료 자료 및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족방 문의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